오도해수욕장앞 메인에 위치한 예쁜 카페 펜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동해안의 해안은 해수욕장이 많지 않으며 해수욕장 앞 펜션을 최고의 위치로 판단합니다. 해안도로에서 해수욕장으로 진입하는 도로를 접하고 전면에 막힘이 없이 확대해 있는 위치입니다. 갯마을 차차차 드라마 촬영지 부근으로 연중 인기가 많은 지역으로 포항 최고의 핫플레이스 지역 중한 곳으로 유명합니다. 오도해수욕장은 모래사장이 넓고 수심이 얕아 아이들과 같이 놀기가 좋고 바다 빛깔이 아름다운 곳으로 유명한 해수욕장입니다.